삼 번 풀겠습니다. 자, n의 은의, 음의 제곱근이, 자, n의 음의 제곱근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a래요. A는 뭔데? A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수입니다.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큰 수네요. 그죠? 자, 우리 조금 계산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루트 n은 삼 마이너스 a라고 놓을게요. 괜찮습니까? 자, 루트 n이 삼보단 작은 수고요. A가 영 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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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다는 뜻이거든요. 거기서 요만큼 빼는 거니까, 조금 빼는 거니까, 그죠? 이보다는 큰 수가 되네요. 그죠? 이해가 되나요? A가, 아, 그래, 수직선이 있으면, 봐봐. 이렇게 되면 삼보다 조금 작은 값이라는 거예요. A는 영과 일 사이의 수니까. 그걸 뺐다는 얘기죠. 자, N은요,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겠죠. 여기서 제곱하면, 그죠? 그래서 N은 사 안 돼요. 오, 육, 칠, 팔까지. 십삼, 십삼. 네, 이십육이 답입니다. 예, 정답 삼 번이에요.